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현생에 채이고 기력에 치이고 하다 보니 <laughs> 또 방송을 하도 오랜만에 켜게 된 닥터허입니다. 플락은 보스 어떻게 공략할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꾸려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갑자기 에너지는 왜 이렇게 많이 찼냐고요? 이거 얼마 전부터 그 일주일간 출석 체크인가? 그거 시스템이 좀 도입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냥 들어가서 얘기할게요. 예, 갑자기 에너지 저거 왜 이렇게 많이 찼냐면은 얼마 전에 그 일주일 출석 체크 보상인가? 그거 제도가 드디어 여기에도 좀 도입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그 출석을 받았는데 그 보상으로다가 에너지를 50만큼 주더라고요. 그래서 받은 겁니다. 그리고 아마 좀 이 다음 에피소드부터가 될 것 같긴 하겠습니다만은, 아니지, 다음 에피소드라니다. 다음 스테이지부터가 될 것 같겠습니다만, 원래는 어제 방송 켜서 하려고 했던 좀, 아이고 괜히 썼다 이거. 네, 괜히 썼네요. 아껴뒀으면은 여기다가 써먹는 건데 말이죠. 이거 빠끄단 공중분해 시켜도 되겠지? 일단 가볍게 이풀기로다가는 해설 진행 위주로다가 하겠습니다. 일상 얘기나 해줘요. 다음 스테이지부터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입도 그렇고 좀 아직 덜 풀려가지고 센트럴 포크에선 어려운 보스는 4번이 제일 어렵죠. 예, 아무래도 그렇겠죠. 예. 어제 저번에 그래서 저도 이거 깨는데 한 며칠 걸려먹겠다라고 각오를 해가지고, 그래서 깨기 직전, 들어가기 직전까지 하고 깬 풀이만 좀 자르고 그럴 각오로 하려 그랬는데 뭐 어쩌다 보니까 한방 컷은 내게 됐네요. 근데 아마 나중에 스나우타 크루즈 3번인가? 걔 같은 경우는 아마 확실하게 그거 되긴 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얼라이언스는 안 하냐고? 이분 은근히 얼라이언스 하는 거 기다리고 있었나 보네. 이번에 킹덤 러시 신작? 아, 근데 그거는 말이죠. 공략 연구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 저번에 아마 말했을 테지만은 킹덤 러시 시리즈 지금 나온 전체랑 좀 통틀어 가지고 하려고요. 그 새 없애는 돼지가 파이로맨서, 그 파이어로맨소가 아니고 파이로맨서입니다.
자, 이제 들어가서 얘기할게요. 마침 또 아까 일상 얘기나 해달라고 했는데 원래는 어젠가 그때 방송을 켜가지고 하려고 했던 일상 얘기가 하나 있었어요. 제가 듣고 나서 엄청 뻥쳤던 얘기인데, 근데 스테이지 수가 짧은데 이거 다 할 수 있으려나? 뭐 스테이지 수는 많으니까 뭐 시작은 해볼게요. 파이로맨서 없애는 새요? 아마 딱히 파이로맨서 없애는데 특화돼 있다 이런 친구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없을 겁니다. 아이고 젠장. 얘도 먹고 뺐자. 그래, 어쩐지 방이 3개더라. 으다다! 나이스, 하나 명중. 어우씨, 하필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방 개수도 애매하게 적고 난이도도 좀 조식해가지고 이거 참. 아, 쉣! 너무 급했나 보네 이것도. 아, 그게 저번 편에 있던 기억을 좀 되짚어봐도 이렇게 방 개수가 적으면은 본격적으로 하다가 좀 김새는 타이밍에 끝나고 그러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야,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원래는 빠끄단 저 다른 구조물 조지던가 이런 데 쓸라 그랬는데 비단 중력장이 아니라 다른 데서도 거지반 필수긴 해요. 예. 아, 그래서 어제 뭐냐고요? <laughs> 그거는 다음 스테이지서부터. 근데 뭐 어차피 곧 시작될 거예요. 광고가 그래, 안 나오나? 아, 그렇지, 안 나오네. 아, 이 쾌적한 진행 속도 좀 보세요. 하드 레벨인데 뭐 어차피 안 깨면은 좀 그러니까는. 예, 그래서 어제 뭐였냐면은 어제 제가 알바하는 곳 중 한 곳에서 아주 좀 뭐랄까 충격적인? 근데 충격적이라도 그냥 엄청 놀랍다 싶을 정도로 하다가 그런 식으로다가 좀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들었어요. 제가 그 매장의 어느 가게에서 늘 매일마다 아침에 물건 들어오는 거 그거 날라주는 일을 갖다가 하거든요. 근데 그 일을 갖다가 같은 매장 같은 시간대에 같이 하는 어떤 형님이 계세요. 어떤 형님이 같이 계시는데 그 형님의 얽힌 좀 어쩌면 얘기가 간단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엄청난, 예, 맞아요. 다이소 맞습니다. 그래, 하기는 내가 저번에 다이소라고 얘기를 했었구나. 그지? 근데 다이소 어느 지점인지는 얘기 안 할 거예요. 뭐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어제 내가 그 형님 하는 얘기 중에서 아주 좀 놀랍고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들었어요. 알고 보니까 그 형님이, 그 형님 동창 중에 이름 들으면은 어? 뭐야 이분? 이분하고? 이럴 법한 연예인이 한 분 계신데요. 나도 이거 어제 알고서는 나도 익히 들어본 적 있는 분이라 가지고 개뻥 쪄가지고 돌아갔는데, 이거 이 탤런트 분이라고 해야 되나? 배우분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나도 솔직히 이분은 정글의 법칙 내지는 뭐 1박 2일? 1박 2일 그것도 하필이면은 요 전 시즌이라 가지고 시즌 4가 아니라 시즌 3 쪽에 심지어 그 뭐라고 해야 돼? 지금은 좀 이름 발언하기가 좀 많이 습한 어떤 분이 메인 PD 자리로다가 있었다는 그런 에피소드. 제가 그 에피소드 솔직히 지난 시즌 때 좀 좀 재밌게 보기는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근데 뭐 그분이 누군지는 뭐 크게 지금 와서는 중요한 게 아니고, 암튼 그때도 아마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제가 같이 일하는 형님분하고 동창이시라는 그 연예인분이 아마 이분 이름 여기서 언급해도 될라나 모르겠네. 혹시 여러분 탤런트인가 아무튼 배우인가 아무튼 약간 이름이 보아뱀 같은 분인데, 아니요, 그 가수 보아씨 말고, 아 근데 이름이 보아이신 분은 맞아요. 예, 그냥 말할게요. 예, 조보아씨래요. 솔직히 나는 조보아씨 그닥 팬은 아닌데, 근데 그래도 어디서 익숙하게 들어본 이름이긴 했었어가지고요. 옛날에 정글의 법칙에서도 나왔었대고, 암튼 정말 쓸데없는 나 이 사람이랑 아는 사람이다 전개? 이보세요. 내가 친분 주장할 거였으면 조보아씨 말고 장예나 성님하고 했겠지. 그리고 괜히 사람 속 긁어놓는 발언하실 거면 그냥 나가주시는 게 어떨까요? 백종원의 골목식당? 잠깐만, 내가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네. 근데 아마 내가 알기로는 정글의 법칙이나 1박 2일에도 한 번쯤 나와본 적 있는 분일 거예요. 아마 배우였던가 그렇기도 하고.
예, 죄송합니다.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고 말하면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하필이면 안 봤어가지고 나중에 한번 찾아보든가 해야겠어요. 어쩌면 빠르면은 이따가 앵버투 파트 방송 끝나고 나면은 한 그때쯤. 암튼 그래가지고 어제 그런 좀 많이 놀랍고 충격적인 소식을 하나 접해가지고 듣는 순간에는 내 귀를 의심했고 퇴근하면서도 좀 많이 뻥찐 상태로다가 퇴근을 했었거든요. 아니 심지어 그 형님 입에서 어떤 얘기까지 나왔냐면은 아마 뭐야 이거 왜 터치가 안 됐나? 에휴, 이거 키십인지 아니면 내가 엉뚱한 데를 눌러서 이렇게 됐는지. 암튼 그 박세리 선수 아시죠? 그 골프 선수 박세리 씨, 그 요술공주 세리 말고요. 그 골프 여제 박세리 선수. 그 박세리 선수가 아마 대전 쪽에 집 한 채 하나 갖고 있던가 그랬을 텐데, 암튼 중요한 거는 그 집 근처를 갔다가 그 형님이 옛날에 한번 그 근처에 한번 슥 지나가 본 적이 있었다는, 지나가면서 본 적이 있었다는 거야. 그 말 솔직히 나는 근데 그 얘기 듣고 나니까는 현타가 살짝 좀 왔더라고요. 현타가 살짝 좀 왔어요. 그래서 그 형이 조보아랑 동창이기만 했다고요? 아니면 실제로 친했다고요? 듣기로는 아마 그냥 동창이기만 했을 거예요. 실제로 친했다거나 그러지는 않았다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게다가 아마 무명 시절쯤에는 그때는 동창회도 자주 나오긴 했는데 유명해지고 나서는 몇 년 동안 본 적이 없었다든가 아마 그랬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럼 별거 없네. 뭐 그렇긴 하죠. 따지고 보면은. 뒤늦게 따지고 보면은 좀 그렇긴 합니다. 아, 좀 전이 네 번째구나. 그러네. 네 번째네. 닥터님 미국에 가본 적 없나요? 애초에 해외로 나가본 적이 없어요. 애초에 해외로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솔직히 여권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여권 갱신할 때인지 어떤지도 잘 모르겠어. 아무튼 결론은 미국은 가본 적이 없고요. 잠깐만, 그러고 이 다음에 내가 뭔 얘기하려고 그랬지? 그래서 뻥 쪘다는 얘기까지는 하고, 그러고 또 하나 장전한 얘기가 또 하나 있었던 걸로 아는데, 나 얘랑 친해서 뭐 해봤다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동일한 시기에 같은 학교 나왔다 뭐. 그래도 솔직히 듣는 입장에서는 부럽긴 하더라고요. 쬐끔. 물론 뭐 나는 조보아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아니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렇게 크게 관심은 없지만요. 그렇지. 모티브가 센트럴 파크인데, 그러고 보니 ERB 중에 토머스 에디슨 대 니콜라 테슬라 랩 배틀 에피소드에서도 그 중간에 그런 대사가 있거든? 그 에디슨이 테슬라한테 너네 비둘기 있는 대로 돌아가라 뭐 이런 대사가 있었거든? 근데 그 대사에 얽힌 거 찾아보니까는 거기에 센트럴 파크 얘기가 있더라고. 이제 또 센트럴 파크 얘기 나오니까는 생각나는 건데 말이야. 암튼 그것도 그렇고, 거기에다가 그냥 생각나니까는 읽는, 아이고 괜히 쐈나? 그냥 뭐 이거는 약간의 좀 후일담 같은 건데, 약간의 후일담 같은 건, 뭐 이거 슬슬 상태 좀 불안한데. 광고 제거 안 파냐고요? 나도 파고 싶다. 근데 유튜브에는 광고 제거를 해가지고 올라갈 거예요. 뭐 정확히 말하자면 올리고 나서 광고 제거 작업에 바로 착수를 하는 편이긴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좀 후일담을 갖다가 살짝 좀 곁들여서 하자면은, 나도 거기에다가 그래도 뭐 연예인 맥락으로다가 좀 비스무리한 그 얘기는 좀 하기는 했었어요. 기회를 봐가지고 나는 근데 성우 좋아한다. 성우 중에서 장예나 성우님을 제일 좋아한다 라고 그랬는데, 근데 아이고 잠깐만, 나 여기다가 레오 쏜 걸로 아는데, 뭐 아시다시피 맞아요. 성우 중에서도 장예나 성우님 제일 좋아하는 거. 근데 그 얘기하니까는 거의 점원분도 그렇고 뭐 그 형님은 아예 말이 없으셨고 하니까는 거의 직원분도 약간 좀 뭐랄까 모르는 듯한 눈치더라고. 거기서 현타가 살짝 좀 오더라고요. 어제 나는 옛날에 바둑 때 장기도 그렇고, 장기 중에서 장기도 그렇고, 나는 왜 어째 이런 비인기 분야에 주로 빠지는 것 같냐? 뭔가? 그런 저식이도 좀 드는 것 같아가지고 암튼 좀 씁쓸했었고요. 장애나 성님, 지몬미, 그리고 아 그렇지 맞다. 이제 생각났는데 원래는 지금까지의 이 얘기를 갖다가 어제 방송 켜가지고 이런 거 하면서 좀 얘기하려 그랬거든? 근데 어제는 왜 얘기를 못했는지 안 했는지 어쨌든 그렇게 됐냐면은 생각해보니까 그거 겪고 바로 그날 와가지고 방송에서 그 얘기로 갖다가 주절주절 떠벌떠벌거리고 하는 거는 너무 주책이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그래서 방송 켜가지고 얘기하기가 좀 약간 주저가 되더라고 어제는. 그래서 어제는 아무 얘기 없이 넘어간 거였고요. 그냥 아무 반응 없이 넘어갔었던 거고. 그리고 어제 그 어떤 분이지? 한창 그 댓글 엄청 많이 쓰셨던 분 있었는데, 근데 대부분은 또 이런 좀 상대 은근히 속 긁는 식으로다가 나왔었던 거지만, 암튼 그때는 진짜로 어쩔 수 없이 못 켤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는 제가 진짜로 알바 갈 준비를 해야 됐었어 가지고요. 월화 야간에 하는 편의점 알바도 구했거든. 지금은 안 그러냐고요? 솔직히 따지고 보자면 지금도 맞아요. 아니지는 않지. 근데 지금은 아마 그때보다는 조금 덜 주책이라고 할 수 있으려나? 이 정도면 일상을 알바로 꽉 채우죠. 그냥 보스 들어가겠습니다. 마침 또 마중을 나와주세요.
새는 질색이에요. 그리고 저 병먹금 찐따 새끼도 극혐이에요.
누구더라는 얘기냐?
너더라는 거지. 그럼 누구더라는 얘기겠냐, 이 병신 새끼야.
뒤지고 싶니? 기껏 플락에 실버까지 빼고 왔는데. 아 잠시만, 이거 처음에 뚫는데 척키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처음에 저거 뚫는데 척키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하필 또 애매하게 센 애들만 나왔어. 이거 테렌스로 뚫자. 도저히 안되겠다. 이건 테렌스로 뭐야? 이야, 역시 자학 개그는 엄청 잘하시네요. 뭐 거지만 제 전문 분야라고 하시면 돼요. 뭐 컨셉상을 갖다가 좀 설명을 하자면은 보스 돼지하고 거의 매일 거의 뭐 매번 앵버투 켤 때마다 디스전을 한다고 해야 되나? 뭐 나름 살벌한이라고는 하지만은 그냥 뭐 맞아요. 실상은 자학 개그에 가까운 거.
저거 근데 구조물 견고한 편인데 랜스야 어떻게 되겠니? 그렇지, 우리 소쿠리 아니 랜스 형. 아니 심지어 소크라테스도 아니고 그럼 하기는 테스 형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요. 근데 한국에는 소크라라는 성이 없는 걸로 아는데. 다셋? 아이 그리고 스테이지만 좀 더 길었거나 아니면 앞부분에서 분량 낭비만 좀 안 했으면은 거기다 뒤이어가지고 돌아오면서 좀 아 옛날이야 하면서 현타를 좀 많이 느꼈던? 마침 또 오랜만에 성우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뭐 근데 이거는 나도 예전에도 많이 했었던 얘기니까는 그 별다른 건 없고 그냥 서혜정 선생님한테 옛날에 성우 서혜정 선생님한테 옛날에 천재형이라고 칭찬 들은 거, 심지어 그거 촬영해가지고 그 카톡 장면을 또 촬영을 해가지고 내가 원드라이브에 동기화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원드라이브 동기화를 최근에 폰으로다가 해봤는데 와 그거 있어가지고 나 엄청 감동 먹었잖아. 암튼 보스는 이런 형태입니다. 뭐 그냥 쪽쪽 밀어보셔도 되긴 하지만
멍청한 새끼!
아, 어쩌라고 이 새끼야. 그래 버블스 빠끄단에 우리 할스 인 더 하우스 나오셨다고. 그럼 보여주세요. <laughs> 그거는 조만간 비노벨 컨텐츠 진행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스가 아씨 왜 하필 저런 데로 굴러 들어가가지고는 되려나 이거? 하필 아주 애매한 데로 굴러 들어갔어 저거. 네, 다시 하겠습니다. 스텝업 케이스도 비노벨인데? 그러면 이미 보여드리고 있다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뭐 솔직히 말하자면 그거는 예, 미안합니다. 잠시 집중하느라고 얘기를 좀 못했는데 얼마 전에 패치한 마지막 편에서 켄드릭 호스 소리 지르는 거가 좀 저식이었는데 그 증거 사진 말이에요. 안 그래도 그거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즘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물론 뭐 근데 거기서 물론 뭐 예, 그 사진에서는 제 실명은 나오지 않긴 했어요. 실명은 나오진 않긴 해서 그런 점에서는 문제는 크게 없긴 하겠지만 스테퍼 케이스 끝났냐고요? 아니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사건 한 2개 정도 남았습니다. 가장 인기 있다는 사건 2개 남았어요. 이제 아마 방송에서는 생방 실황에서는 케이스 3까지는 다 끝났고요. 아마 조만간 다음 편에 올라갈 거가 그 스테퍼 케이스 3편에 나오는 3편인가 세 번째 사건에 아주 제일 가는 명장면이죠. 그 홀리 크레인 노트릭이 불도저 몰고 와가지고 막 저시기 하는 그 장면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거예요. 강이라고 하시는 걸 보니 이분은 아무래도 강물 같은 노래에 삼켜지고 싶은가 봅니다. 예, 뭐 장난이에요. 예, 농담이고요. 사고사랑 믿었던 분의 살인? 뭐 사고사면은 맞긴 한데 근데 믿었던 분의 살인? 무슨 소리지? 그 믿었던 분이 엘밀러 그분이라면은 그거는 사실 사고라기보다는 엄밀히 말하자면 과실치사거든요. 예, 엄밀히 말하자면 과실치사예요. 예, 과실치사입니다.
과실치사는 무슨 치사량의 과실주 처먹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라면서 등장하는 우리 산통 깨는 코수염 아저씨. 이번에야말로 조져버리도록 합시다. 이렇게 말이죠. 자, 이렇게 아이고 제길. 하, 젠장. 저렇게 가면 또 애매하단 말이지. 이번엔 조금 일찍 꺾어봅시다.
이거는 역시 그냥 밀어붙이는 게 나을라나? 역시 레드핀즈는 억바가 있어야지. 억바는 뭐예요? 억가라는 거 반대말인가? 어쨌든 코수염 너는 꺼지시고. 아이고 아이씨, 저기로 가면은 또 애매한데. 이거 아무래도 뭐 그거는 일단 봐야지 알겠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나는 원래는 이거 그냥 먹든가 아니면 할 뒤치기 같든가 해가지고 뒤로 내보낼 거를 갖다가 시도를 하고 있었거든. 근데 이거는 그냥 정석으로 해야겠어요. 이거는 그냥 정석으로 해야겠어. 정석으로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밀어붙여야겠어. 밀어붙여 핸섭 해야겠어. 와, 됐다. 예, 맞아요. 이미 깨긴 했는데 이게 매번 깰 때마다 좀 뭐랄까 사주팔자다리인가? 예, 미안합니다. 그거는 아니고요. 암튼 이 결론은 이번엔 좀 운이 안 따라주는 것 같다고요. 그래서인가봐. 그래도 이건 충분히 깰 수 있죠? 그럼요, 충분히 깰 수 있죠. 내가 그래도 아까 아마 말했다시피 이 새끼 맞춤형으로다가 플락도 나름 즉석에서 연구를 해가지고 전 저시기 한 건데, 물론 정확히는 아마 이게 운빨이 좀 작용을 하기도 하는 그런 저시기도 있어서 가지고 말이죠. 그래, 그렇게 해보자. 일단 저 위는 거들떠도 보지 말고 요렇게럼. 그러고 여기만 이따가 따로 처리를 하는 거야. 난 그러라고 터친 게 아닌데. 꺼지라고 이씨.
이거만 하고 끌 거 아니죠? 당연하죠. 지금 아마, 아, 그러네. 2시 땡 됐네. 2시 땡 됐으니까는 일도킹패도 할 거예요. 이따가 끝나고 나서. 그거만 할 거였으면은 내가 뭐하러 굳이 생방을 켰겠어. 응? 아, 근데 이거 상황이 아까 전보다 많이 안 좋은데? 아깐 그래도 3마리는 남았는데 지금은 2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참. 자, 과연 닥터허는
멍청한 새끼?
그거 지금 누구한테 한 얘기니 이 새끼야? 어? 이러고 밀어붙여야 되거든요 이거. 아, 좀 많이 약한가? 근데 제대로 굴러나가긴 하는 것 같네요 이 새끼. 그래, 바로 저런 구도, 바로 이거야. 와, 이거를 갖다가 더 열악한 환경에서 해내야. 아! 그것이었구나. 아까 그것은 얍세비 같은 거 쓰지 말고 그냥 정석으로 깨라는 신의 계시였구나. 어쩐지 그 신내림을 약간 받은 것 같다는 기분이 들더라니. 예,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슬슬 이번 편 마무리 지을게요. 그래, 신내림은 무슨 작두 타다가 발 두 동강 나가지고 문어발 되는 소리하고 자빠졌어. 그죠? <laughs> 네, 아무튼 다음 편 스탠바이 시켜두고요. 그러고 이번 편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낙마!